자, 백팔십육 강 들어갑니다. 이천이십일 년 가톨릭대 인문계 A형. 자, 일 번 beseech, 하도 간청하길래 옷 한번 벗어지겠죠. 간청하다. inherit, inherit는 뭐 물려받다, 상속받다. procure, 어, 부자들 갖고 있고 가난한 자가 있는데 부자들이 아무래도 먼저 cure, 치료를 병원에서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procure, 구하다, 뭐뭐를 얻다, 구하다. 그래서 renounce는 레는 back이죠. 그래서 다시 의미와 back인데 여기서 back이죠. 여기서 nounce는 announce죠. 뭔가 직책을 맡겠다, announce가 아니라 뒷걸음치죠. 그 발표하려는 거를 뒷걸음친다. 그거를 이제 포기하는 거죠. 이거하고 이제 구별해야 될 단어가 denounce죠. de는 증가와 추락, 여기서는 추락이죠. 그 사람을 값어치를 깎아내려서 발표하죠. 그래서 그것을 그 사람을 비난한다 했겠죠. 그러니까 denounce는 비난하다, renounce는 포기하다. 자, 해서 자, 이유의 chief negotiator, 바로 수석 협상자에 따르면 United Kingdom, 영국은 leave, 떠나기로 선택했다, 결정했다. 뭐를? 어, European Union, 그러니까 이유를 떠나기로 결정했다. 콤마 blank, 콤마 ing 분사구문이죠. Benefit, 이익, 혜택, advantage, 이점이죠. 그래서 member state, 그 어떤 회원국들에 의해서 뭔가 held, 지녀지는 그런 benefit, 이익 혜택과 그 이점을 포기하면서 떠나기로 결정했다, 이렇게 되겠죠. 소속돼 있다면은 이점을 받았을 건데 떠나기로 했으니까 이유를, 그러니까 이제 이익과 이점을 바로 어, 바로 포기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renounce, 답은 사 번입니다. 아주.